좋다고. 아니, 나쁘지 않다고. 근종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 가임기 여성입니다. 가임기라는 거는 임신이 가능한 연령대를 말하죠. 그래서 보통 20대, 30대, 40대, 50대 초반 정도까지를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자궁에 생기는 양성 종양인 근종이나 선근증이 제일 호발하는 게 바로 20대, 30대, 40대, 50대 초반이에요. 폐경이 되게 되면 50대 중반 이후에는 자궁근종들로 문제가 별로 생기지가 않아요. 보통 그걸로 생기는 뭐 생리통이나 생리과다 이런 것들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치료를 요하는 연령대가 가임기고요, 대부분. 그러면 이제 자궁에 근종이 생기면 이제 가임기 여성이 어떤 그 불편감이나 난임 때문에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 치료의 방법은 결국 수술적인 방법과 비수술적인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수술이든 비수술이든 근종을 이렇게 제거하고 치료하는 게 자궁에 별로 좋을 리는 없죠. 수술도 절개를 해서 그거를 파내고, 수술은 그 다음에 이제 봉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상 자궁 근육층을 약화시키는 어떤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하이푸도 아무래도 그럴 가능성이 그래도 있겠죠. 그냥 놔두는 것보다. 근데 이제 그냥 놔두면 근종들이 점점 커지면서 증상이 심해지니까 그 자체가 난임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산과적인 합병증, 뭐 유산이라든지 출산할 때 문제, 뭐 자궁 파열 이런 거에 문제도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이푸가 당연히 좋을 리는 없죠. 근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치료를 위해서. 수술도 안 좋고 하이푸도 나쁜 점이 있을 거예요. 근데 수술보다는 하이푸가 낫다 이거죠. 적어도 우리가 보통 이제 자궁이 점점 커지면서 이제 임신을 했을 때 점점 커지면서 결국 만삭이 되면 우리가 이제 그 아무래도 압력이 굉장히 세게 이제 자궁에 가해지기 때문에 어떤 수술을 하거나 시술을 한 곳이 약화가 되면서 자궁이 파열이 될까봐 그걸 이제 제일 걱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근종 절제 수술을 하고 자궁이 파열될 확률은 이제 우리 한 1, 2% 정도의 확률이라고 합니다. 하이푸로 파열이 되는 거는 별로 이렇게 보고가 된 예가 없어요. 손에 꼽을 정도의 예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뭐 한 1% 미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1, 2%와 1% 미만 정도의 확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푸가 자궁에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덜 나쁜 거고요, 수술에 비해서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결국은 근종을 그냥 놔두면 여러 가지 합병증과 난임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다고, 아니 나쁘지 않다고.